아니 저 정도는 솔직히 각오했어야지.
억울한 척 쩐다.
그니까 차변은 계속 평범한 일상이야. 으 뭐야 유리 아래.
친한 척 쩐다.
설마 그 이혼 의뢰인을 차변이? 그치 그 한변내 부모님 이혼을.
당신은 가정 파탄범이야.
어.
왜 저렇게 뻔뻔해? 와, 진짜 열받는다.
지금 저 계약서도 찾았고 한유리도 잘 나가고 이러니까 잘 나가는 사람을 떨어뜨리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음.
아, 변호사가 거기 가는 거 조심하라고 했잖아.
절대 행복할 수 없지. 나도 어릴 때 롯데리아 햄버거 쏘고 그랬는데 절 반장만 시켜주시면 햄버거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이러면서.
나 도대체 당신한테 뭔데?
아, 지금 제이랑 우선순위 경쟁이라도 하자는 거야?
오, 잘한다 잘한다.
제이가 최우선이야.
끝났다 끝났다.
이런 걸로 계속 싸워야 된다면은 그냥 우리 사이 여기까지만 하자.
와 진짜 김지상 근데 진짜 개쓰레기다.
내가 언제 너랑 결혼한다고 했어? 주제 파악 좀 해!
오구.
와, 씨.
와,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쓰레기다. 내연녀고 뭐 이런 걸 떠나서 둘이 연인인데 저런 말을 어떻게 해.
어.
그 사람이 죽기 전까지 내 돈을 얼마나 잡아먹고 간지는 알아요?
참.
네가 선택했잖아.
아니 그니까 내연녀들 어쩜 저렇게 뻔뻔해.
자기 업보야.
그래 그래.
변호사님 때문에 정신과
F와 T의 짐싸움이
그건 저 때문이 아닙니다.
음.
의도를 저지른 우리 엄마한테 돈 뜯어내셨던데요?
잘못 건드렸어 지금.
음.
말 잘.
오 이기지도 못할 거면서 좋아가지고.
그니까.
아, 일단 이 여자부터 좀 치우자.
이야.
꺼지실래요?
오.
우와. 오 까불고 있어. 오 쌤통이다. <gasps> 최사라 씨. 김지상이 너무 쓰레기 같은 게 김지상이 이미 최사라한테 연인으로서 할 수 없는 말들을 막 지친다 했잖아. 무조건 우선순위야 제이야 했는데 최사라는 또 임신을 했어. 그러면은 김지상은 완전 쓰레기인 거 아니야? 근데 뭔가 이 드라마를 보면서 자식이 생각하는 부모를 바라보는 것만 생각했다면 이걸 보면서 뭔가 부모가 또 자식을 바라보는 시선을 또 생각할 수 있을 거.
그니. 음. 맞아, 맞아.
아, 그만 좀 하자고 지겨우니까 좀! 주제 파악 좀 해!
헉? 진짜 쓰레기 같다, 쟤는.
아, 또 좋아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
뭐야? 유전자 검사를 왜 했을까? 친자 관계가 성립되지 않는다.
아니 뭐 1년을 넘게 이 사실을 알고도 숨긴 겁니까? 아니면 이제서야 안 겁니까?
알고 있었지만 아이 아빠에게 차마 말할 수 없었던
아,
18년을 속인 거예요, 알면서.
아. 근데 저런 일들이 진짜 있대잖아.
결혼
그래서 요즘엔 자식 태어나면 막 친자 검사 이런 것도 하고 많이.
바로, 바로 하는데.
어, 이거 어떻게 말해? 와, 진짜. 아, 또 자식은 아빠랑 살고 싶어 해?
음.
아 변호사님 그냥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아빠랑 유대 관계가 좋았대.
예?
하...
아버님과 아드님이 유전자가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 와, 미쳤다. 와, 상상도 하기 싫다. 근데 왠지 정은조도 뭔가, 그치, 뭔가 좀, 어, 저렇게 했는데 어떻게 사랑하고 자식을 키울 수 있겠어?
어, 살짝 그런 느낌이지 않아? 표정이.
원치 않는 아이가 지금 생겨버린 거잖아.
그니까.
그래도 제 입장에선 좋은 아빠네. 저렇게 사이 좋은데 제이 데리고 가고 싶지.
음.
아, 아니,
와, 미친년이네.
어, 우와,
어머.
와.
저도 솔직하게 말할 생각이에요.
이야, 리틀 차은경 맞아.
음. 아, 쟤 왜 저래?
이거 너무 쓰레기야. 지금 축복을 받으면서 태어날 그것도 모자랄 판에.
그래.
난 결혼 생각 없고 제이랑 살겠다 했던 것 같은데.
아니, 미친놈 아니야?
결혼을 하지 않는다고 아빠가 아닌 건 아니잖아.
아니, 너무 무책임해. 아,
이 소 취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 여자한테 당한 거지 우리 아들 잘못은 아니잖아요. 저도 저를 지키기 위해서 이러는 겁니다. 내 아들 아니라고 서류까지 정리되고 나면 제가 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음.
임신했어요?
봤구나.
나 보라고 일부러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건 아니야.
와. 제이 진짜 똑똑해.
병원에서 제일 엄마 마음 많이 아파질 거고.
아니, 지금 초등학생 앞에서 지금 저게 뭐 하는 짓이야?
기사도 나오겠.
선인한테 평생 이거 비밀로 해주라.
아, 진짜.
내가 바라는 건 그거밖에 없. 우리 아들 아빠로 살게 해줘라.
아, 화나.
진짜 세상에 이상한 사람 진짜 많다.
그니까, 아, 저걸 뭐 다행이라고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저기서 재웠어? 진짜 미친 것들이네.
아, 미친 거 아니야?
와, 안 돼. 아, 진짜. 아니,
어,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엄마도 저를 보호하기 위해 자꾸만 거짓말을 해요. 그 마음 지켜주고 싶어요.
어머, 미쳤다.
제이야, 나 진짜 돌아버리겠다. 뭐야, 무슨, 무슨 관계지, 진짜? 조카가 아닌 건가?
아버지.
뭐야?
맞네.